Step into my heart. Step into my heart. Leave your cares behind. Leave your cares behind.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곳 선릉역에서 매월 둘째, 넷째 금요일 날 제 나름대로 돈이 된다고 생각하는 경매 물건을 추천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서 권리 분석을 하고 낙찰받고 팔고 나올 때까지의 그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의정부 십계 이천이십사 타경 팔팔육육팔 상현동의 이십삼 점 구 평 임의 경매입니다. 여기도 땅은 상당히 좁은데 상업지역에 건물을 아까 저와 마찬가지, 아까 왜 거제도 거와 마찬가지로 건물을 골조만 만들어 놓고 땅만 경매로 나온 겁니다. 감정 가격이 일억 이천육백에서 시작해서 육천이백만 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땅 자체가 상당히 작습니다. 이십삼 점 구 평입니다. 근데 여기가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용가 건편 한 팔십 퍼센트를 해갖고 이렇게 한 사 층 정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골조만 철골로 만들어 놓고 경매가 진행된 것 같습니다. 용도 지역이 일반 상업지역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 구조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구조물은 매각 제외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 아까 거제도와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 건축법에서 어떤 땅이든지 건축허가는 하나만 받을 수 있고, 이거는 다른 사람이 건축허가를 받아서 건축허가를 받고 착공계를 내놨기 때문에 이 건축허가는 건축지 명의 변경에 의해서 가져와야지 건축허가 자체는 취소가 되지를 않습니다. 여기 소멸 기준 권리가 보게끔 되면 양을 얼마서 얼마나면 사천오백만 원이죠. 사천오백만 원이라는 얘기는 한 삼천만 원 정도밖에 안, 대출 안 했다 이런 뜻인데 청구 금액이 얼마다 보니까 이천구백만 원이죠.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임의 경매로 해서 이렇게 상업적의 골조까지 지어진 것이 이거는 경매로 진행되지 않아야 될 것이 맞는 것인데, 제가 보게끔 되면 왜 이렇게 된다고 봤더니 압류가 뭐가 돼 있죠? 시에서 압류돼 있고 국가에서 압류돼 있죠. 국세 지방세를 다 안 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 설정된 금액이 문제가 아니라 국세와 지방세를 안 냈다는 얘기는 국세를 안 냈다는 얘기는 부가세 안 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런 뭐 한다고 때 금액이 엄청나고 이게 압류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아유, 나 이거는 임대 금액이 얼마가 안 돼갖고 난 이거는 팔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갖고 받지 않아가지고 그냥 그대로 경매가 진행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상업지역의 코너입니다. 이렇게 코너에 용도 지역의 일반 상업지역이고 특정 용도 제한지구 이렇게 나와 있죠. 특정 용도 제한지구라는 얘기 상업지역에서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근처에 학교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학생들을 그걸 방해하는 영업행위를 못하는 것이 특정 용도 제한구역입니다. 그래서 상업지역인데 그렇기 때문에 일반 우리 건물을 짓는 그 일반 뭐 영업을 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보시면 이렇게 철골로 하나 둘 세 개에서 다 지어놨죠. 그러니까 이 검, 이것도 주인이 있다 보니까 건축주를 상대로 철거와 지료소송을 내서 적당한 가격으로 여기에 있는 것을 넘겨받아가지고, 마저 이거는 위치 자체가 괜찮기 때문에 근린생활시설로도 좋고 뭘로 해도 단독으로 삼 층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가격 자체가 지금 얼마까지 하라 그랬죠? 육천이백만 원까지 하라 그랬으니까 제가 판단하기에는 지르지 않고 낙찰을 받을 수 있다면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하고 추천한 겁니다. 똑같이 이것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신축허가 이렇게 돼 있죠? 뭘로 나 있죠? 이종 근린생활시설로 나 있습니다. 나 있고 여기도 보면 공개를 내놓고 해서 언제 남은 이천십육 년도에 허가를 받은 걸로 됐고 이종 근린생활시설을 받은 건데 이 허가권을 우리가 건축주 명의 변경에 의해서 넘겨받아야 되는데 넘겨받는 방법은 아까와 똑같이 마찬가지죠. 건축주를 상대로 철거와 지료소송을 내고 그 지료를 가지고 상대편에 압력을 줘서 적당한 가격으로 협상을 해서 건축주 명의 변경을 받고 건축주 명의 변경까지 받은 거를 가지고 다시 제삼자에게 매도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건축법에서 건축 관계자 변경신고 이렇게 돼 있죠. 아까 거제도의 건축 관계자 변경신고하고 여기 변경신고하고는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여기에는 대지거든요. 그러니까 건축과에서만 했고 아까 거제도의 것은 임야다 보니까 개발행위 허가가 있고 산지전용 허가 받은 거 있고 건축법허가 받은 것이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아까 거제도 것이 건축물을 공작물을 우리가 포함해서 같이 낙찰 받았다면 건축주 명의 변경으로서 건축권은 내가 되지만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거나 산지전용 받은 것이 없기 때문에 그건 내가 다시 해야 되는 거고, 정식으로 거제도 것도 건축주 명의 변경을 받게끔 되면은 거기에 그 사람이 했던 산지전용과 개발행위 허가를 같이 넘겨받는 겁니다. 그거는 개발행위까지 같이 뺀 거, 여기에 있는 동수청구는 개발행위가 없이 지목이 대지였기 때문에 그냥 건축주 명의 변경만 하게끔 되는 겁니다. 조금 좀 내용은 다르긴 하지만 결과는 넘겨받을 때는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만 이것을 넘겨받지 않고 공작물을 포함해서 했을 때는 내가 낙찰 받은 걸로 해서 넘겨받았기 때문에 대지일 때는 아무 문제가 없고, 대지가 아닌 경우에 공작물을 내가 넘겨받을 때는 개발행위 허가라든지 농지변경, 농지전용 허가든지 산지전용 허가는 건축물을 내게 됐지만 내가 그걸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건 다시 또 받는 절차를 밟아야 된다. 이런 거를 좀 잠시 말씀드립니다. 아까 거제도 것도 먼저 주인하고 건축주 명의 변경을 하게끔 되면 산지전용과 개발행위가 같이 나눠 먹는, 건축허가가 같이 나눠 먹는 거예요.